야곱이 요셉을 향하여 축복하는 내용을 보면 야곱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요셉을 향한 야곱의 축복의 내용이 나옵니다. 첫 번째로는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여기서 섬기던의 의미는 히브리어로는 할라크, 하나님과 함께 걷다라는 동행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삶의 방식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법칙대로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스스로 쫓기를 축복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 내용에서 환난은 우리의 육체의 고난이 아니라 모든 악에서 구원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야곱의 삶이 하나님을 주목하지 않아서 많은 것에 끌려다녔던 세월 끝에 깨달았던 것은 모든 순간 악에서부터 구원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라는 내용은 아브라함처럼, 이삭처럼, 야곱처럼 스스로 하나님을 찾고 동행했던 그들의 삶처럼 요셉의 이름도 마음도 모든 행동도 그렇게 되도록 복을 주시길 바라며 축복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이름도 인생도 마음도 모든 행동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처럼 아름다운 신앙으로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